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신도시 예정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언젠가 TV를 보다가 프로그램 힐링캠프 기쁘지 아니한가에 기부천사라 불리는 션과 정혜영 부부가 나와서 나눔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10년 동안 무려 35억을 기부했는데 기부 금액보다 그들의 정신이 정말 맑고 아름다웠습니다. 우리 행복을 나누면 어떨까란 생각으로 하루에 10,000원씩 시작한 나눔이 10년 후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눔은 지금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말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돈 벌어서 해야지 하면 점점 더 욕심이 생겨서 결국 못하게 된다는 말이었습니다. 나누는 자의 행복이 두 사람 얼굴에 그려져 있었습니다. 초기 한국교회 선교사 중에서 존 헤론이라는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언더우드 선교사보다 두 달 늦은 1885년에 미국 장로교 선교사로 파송되어 조선에 들어왔고 알렌의 제중원에서 일을 하며 고종의 주치의까지 했습니다. 알렌이 선교사직을 그만둔 후 헤론은 제중원 2대 원장으로 일하면서 밤낮 없이 한국 사람들을 치료했습니다. 그가 한국에 들어온 지 5년째 되던 해에 각종 전염병이 휘몰아쳤습니다. 모든 선교사가 남한산성 휴양지로 피신했을 때도 그는 폭염 속에서 환자들을 돌봤습니다. 그는 결국 1890년 7월 26일 34세의 나이에 젊은 아내와 두 딸을 남겨둔 채 이질과 과로로 세상을 떠났고 양화진 선교사 묘역에 묻혔습니다. 그의 묘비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조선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재능을 나눈 거룩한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날 한국 기독교가 뿌리를 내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눔은 거룩한 희생이요 사랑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